두산밥캣의 모트롤 인수 관련 공시는 불확실성의 해소로 해석합니다. 오늘의 리포트는 두산밥캣 모트롤 인수 관련 정보 공개입니다. 유압기기 제조업체인 모트롤은 주식회사 두산이 2020년 그룹 구조조정 당시 사모펀드에 매각한 사업입니다. 이번에 두산밥캣이 다시 인수하게 되었는데요. 두산밥캣이 모트롤의 인수 금액을 공개했습니다. 인수 가격은 2,460억 원으로 모트롤의 자본 규모와 유사한 수준입니다. 두산밥캣과 모트롤의 사업적 시너지는 향후 확인이 필요합니다. 모트롤이 건설장비 부품을 제작하는 업체이지만 두산밥캣의 주력인 소형 장비에 특화된 업체가 아닌데다 아직은 손익 역시 부진하기 때문입니다. 그럼에도 시장의 반응은 긍정적입니다. 모트롤의 실적과 인수 결정 소식은 이미 알려진 내용이고 인수 금액 역시 두산밥캣의 재무여력 대비 무리한 수준이 아니기 때문입니다. 그동안 두산밥캣의 외부 기업 인수 전략이 대부분 성공했다는 점 역시 유리하게 작용했습니다. 결론적으로 두산밥캣의 이번 모트롤 인수 관련 정보 공개는 불확실성의 해소로 해석하는 것이 타당합니다. 오늘의 리서치 하이라이트는 여기서 마칩니다. 감사합니다.